거기 왜 올라가 새벽에? 응? 가지야. 계단으로, 계단으로. 아이, 다녀와. 우리 가지 아침밥만 먹고 몸단장 하더니 여기서 자고 있네. 어떻게 저렇게 비닐을 사랑하는지. 가지야, 잘 자렴. 오늘 날씨 아주 좋다. 튀김이 여러분, 또 새롭게 한 주가 시작되었네요. 건강하고 행복하게 화이팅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뿅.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응, 깼어? 미안해. 우리 가지가 아주 잘 자고 있어요. 새벽에 그렇게 깨서 왔다 갔다 하더니 오전에는 잘 자네. 잘 주무셔.
월요일 저녁 시간인데요. 가지스가 할미,
가지랑 할미는 오늘 계속 잠만 잤어, 낮에. <laughs> 지금까지.
할미가 식사 준비하는 걸 오도만이 앉아가지고 쳐다보고 있습니다. 건식도 얼마 없네.
좀 있으면 나오지. 맘마는 잘 먹어. 음. 계속 그러고 있는 거야?
음.
<laughs> 가자.
응? 이동하네.
응.
쭉쭉쭉.
야, 아니, 아니야. 이쪽 오면 안 돼. 응. 이쪽 오면 안 돼. 할머니 불 쓸 때는 오지 말라 그랬지? 응.
빠꾸.
착해. 아니, 아니. 응. 저쪽에 가서 쉼표해. 가지 습식맘마 좀 줘볼까? 응? 낮에 습식맘마 조금 먹었는데 저녁에 줘보자.
네, 습식맘마 소리를 듣더니 눈이 동그래졌습니다. 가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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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아, 여기 오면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, 가지 안 돼. 응, 후진, 후진.
빠꾸 빠꾸 빠꾸.
응, 후진. 응, 후진.
내가 막을게.
응, 응.
빠꾸. 동동도 하네.
알았어.
동,
먹고 싶었어? 맘마 달린 소리를 안 해.
동, 동만 하네. 동.
양쪽 해야지 동동이야.
동.
아이고, 아이고.
계속 들고 있네. <laughs> 벌쓰냐?
어. 가지 먹어봐.
숙심 양말을 맛있게도 먹네.
응, 가지 맘마 먹어.
옳지. 가지 세수해야지. 하하.
그 재판부의 임기가 만료되고 그 전에 선고가 나오기를 많은 분들이 바라고 있는데 만약 후보자가 플러스 삼십만 원 까준다면 임명해야 된다라는 그런 입장, 어, 여러 이제 반론 논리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만 당장 재판부 정상되더라도 절대로 사월 십팔일에 선고가 되면 당장 임명할 수 있는
가지, 양말 맛있게 먹었어?
당연히
좀 이따 더 먹어.
응, 가지 쉬어, 뿅.
응.